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침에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후로 삼으소서 하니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우리가 앞에서 일 장에서 왕이 잔치를 베풀었고 그 잔치 가운데 마지막 칠 일에 주흥이 일어나서 왕비 와스디를 의관을 정제하고 사람들 앞에 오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와스디가 그것을 싫어해서 오지 않으니까 왕이 화가 나게 되죠. 왕의 측근들이 만약에 이 일이 알려지게 되면 왕의 문제가 아니라 수산궁에 있는 그리고 바사에 있는 모든 남자들이 자신의 아내로부터 멸시를 당할 거다. 그래서 와스디를 폐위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왕이 그 말에 따라서 와스디를 폐위하게 되죠. 그런데 그 후로 시간이 흐르게 되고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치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 뒤에 나오지만 약 사 년이 흘러간 거죠. 그리고 그 사이에 아하수에로 왕은 그리스를 침공하게 되고 살라미스 해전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전쟁에서도 지고 시간도 몇 년이 흐르고, 그러니까 와스디에게 행했던 자신의 행동이 잘못되었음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할까라고 측근에게 의논을 하니까 왕의 측근들이 처음에 잘못된 조언을 했잖아요. 와스디의 행동이 잘못된 것도 아니고 왕이 술에 취해서 그 사람들 보는 앞에서 왕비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려고 그렇게 주흥이 일어나서 했던 일이기 때문에 왕에게 분명히 귀책 사유가 있습니다. 근데 측근들이 이 문제를 남성과 여성, 아내와 남편 간의 어떤 권력의 차원으로 잘못 조언을 하고 왕이 이렇게 되면 페르시아의 남자들이 다 멸시를 받을 거다. 그런 잘못된 조언을 해서 와스디가 폐위되었기 때문에 왕이 잘못한 부분이 분명히 있고 거기에 핵심적으로 측근들이 잘못된 조언을 한 것이죠. 그런데 측근들이 자신의 조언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인정할 수 없지 않습니까? 왕은 와스디의 폐위가 잘못되지 않았나, 와스디를 그리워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니까 그 측근들이 더 잘못된 방향으로 이 문제를 이끌어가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왕을 위해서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십시오라고 하는 거죠. 전국 각 지방에 명령해서 아리따운 처녀를 다 수산으로, 수산궁이죠. 그 수산궁으로 다 불러들여가지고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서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줘서 그 몸을 관리하고, 그리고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사람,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 혈통도 따지지 않고 어떤 것도 따지지 말고 왕이 그냥 마음에 드는 사람 골라서 왕비로 삼으라 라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측근들이 더 잘못된 조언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왕이 처음에 측근들의 말을 분별하지 못하고 받아들인 것처럼 두 번째의 측근의 조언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왕이 잘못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인간의 이러한 탐욕과 잘못된 행위를 결국 나중에 유다민족을 보호하기 위해서 에스더가 왕후로 들어오게 하는, 하나님은 선한 결과로서 그것을 바꾸신 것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인간의 욕망을 만드신 것이 아니라 인간의 잘못된 욕망이 일어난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그것이 나중에 선한 방향으로 바꾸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시는 과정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 갈 때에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도성 수산에 유다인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름은 모르드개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베냐민 자손이다라고 말합니다. 누구의 손자고 뭐 증손이고 이름은 전혀 중요하지 않고요. 우리가 아는 이름과는 사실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침략해서 유다 왕 여고냐, 여고냐라는 이름이 좀 익숙하지 아니할 수 있는데 여호야긴 왕을 말합니다. 여호야긴 왕을 사로잡아가고 백성도 끌고 갔을 때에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다. 실제로 모르드개가 직접 사로잡힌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이 역사적 사건에 모르드개가 사로잡혀 와서 지금 수산궁에 있다면 나이가 백 살은 훨씬 더 넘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 않고 우리가 오 절에 나와 있는 기스의 증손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모르드개의 조상 그 기스를 의미하는 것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연대가 맞아지거든요. 그래서 이 모르드개의 그 조상이 유다왕 여고냐와 함께 백성을 사로잡혀 갈 때에 이 수산궁으로 끌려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대부분 수산궁에 있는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되어 갔을 때 수산궁에 끌려와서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첫 시간도 말씀드렸지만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본국으로 귀국했지만 귀국하지 못하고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이 수산궁에 있었고 그들과 관련된 이야기다라고 제가 첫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모르드개의 삼촌의 딸이기 때문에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관계는 사촌지간입니다. 모르드개를 삼촌으로 오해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고요. 사촌 관계고요. 그리고 사실 보면 히브리인으로서의 히브리어로 지어진 이름은 하닷사라 볼 수 있고요. 에스더는 페르시아어를 히브리어로 음역한 이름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본명은 하닷사, 그리고 그 당시에 불렸던 이름은 에스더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모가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였고, 그런데 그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였다. 사촌지간이지만 나이가 모르드개가 훨씬 더 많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됨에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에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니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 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그래서 전국적으로 많은 처녀들이 왕비로 간택되는 그 희망을 가지고, 또 어떤 처녀들은 원하지 않아도 강제적으로 끌려온 자들도 있겠죠. 그래서 수산궁으로 와서 그 궁녀들을 관리하는 헤개의 수하에 들어가서, 그리고 헤개가 그 여인들을 관리하는 것이죠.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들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물론 유다인이라고 해서 왕비가 될 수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원래는 페르시아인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와스디를 폐위하고 지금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을 잡기 위해서 어떤 여자든지 왕이 마음만 들면 된다라고 측근들이 건의를 했고, 그게 받아들여져서 전국에 있는 여인들을 뽑았기 때문에 유대인이라고 해서 왕비가 되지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선입견이 생기잖아요. 유대인과 페르시아인 간에 분명히 어떤 갈등이나 유대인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있었을 것이고, 유대인이라고 하면 분명히 어떤 피해를 볼 것임이 분명하기 때문에 모르드개가 굳이 이것을 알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에스더에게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했고, 에스더는 여기에 대해서 전혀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르드개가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아봤다는 것은 모르드개도 어느 정도 이 수산궁에서 영향력을 가진 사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열두 달 동안을 행하되 여섯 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여섯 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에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비빈을 주관하는 내시 사스가스의 수하에 속하고 왕이 그를 기뻐하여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더라. 그래서 처녀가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갔다. 그래서 왕과 잠자리를 같이 하면 후궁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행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러나 왕이 다시 찾지 않으면 왕비가 되는 것이 아니라 후궁으로서 그냥 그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사스가스라고 하는 내시의 수하에 속하면서 그냥 후궁으로 살아가게 되는 그런 결과에 이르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 에스더의 아버지의 이름이 나오죠. 아비하일의 딸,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결국 자기의 순번이 와서 왕에게 나아가는데, 나아갈 때에 치장하는 것에 대해서 여인이 직접 요구할 수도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고 헤개에게 모든 것을 일임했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오히려 어떤 그 헤개와의 관계에서 더 신임을 주게 되고, 또 이 에스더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떤 자신감, 어떤 외모의 치장을 통해서 왕의 마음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 또 하나님께서 자신을 어떻게 사용하실지에 대한 생각이 더 앞서 있음을 우리가 여기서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제칠 년 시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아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아하수에로 왕의 제칠 년, 와스디를 폐위했던 잔치가 일어난 때를 아하수에로 왕 제삼 년이라고 일 장에서 나와 있었습니다. 사 년이 경과된 것이죠. 그 사 년의 공백 동안 그리스와의 전쟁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거기서 패배했고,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이 굉장히 실망했고, 그래서 칠 년째에 다시 왕후로 삼았는데 에스더가 왕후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왕이 에스더를 마음에 들어 하게 됩니다. 이게 어떤 왕의 마음만으로 이루어진 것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쓰시기 위해서 이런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에스더가 왕에게 마음이 들도록 역사를 하셨고, 그래서 에스더가 페르시아 아하수에로 왕의 왕후가 되는 그 귀한 역사가 있게 되는 것이고, 이를 통해서 나중에 유다 민족을 살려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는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처녀들을 다시 모았다는 것은 그 이후에도 계속 필요하면 후궁을 모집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모르드개가 어느 정도 대궐문에 앉았다라는 것은 그 수산궁에서 영향력이 있었음을 알 수가 있고, 정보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에스더에게 여러 가지 충고와 조언을 해주는 관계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뒤에도 보면 그 사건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모르드개가 하게 되죠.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명령을 자기가 양육받을 때와 같이 왕후가 된 뒤에도 잘 따랐다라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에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 이름으로 왕에게 아뢰는지라. 모르드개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 때에 왕의 내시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왕을 암살하려고 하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아차리게 되죠. 그리고 에스더와 정보가 통하고 있었으니까 에스더에게 알려주고, 에스더가 자기가 안 것이 아니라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관계를 이야기하지 않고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이 사실을 왕에게 알리고, 결국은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그래서 모르드개 때문에 왕의 생명이 살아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일을 궁중일기에 기록하게 되죠. 모르드개를 포상해야 되는데 포상하지 않고 그 사건만 기록하고 이 일이 마쳐지게 되고, 이것이 나중에 또 중요한 하나의 사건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인간은 참 잘못된 일을 행하게 된다. 한번 잘못된 일을 만회하기 위해서 또 더 잘못하면서 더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인간의 잘못과 그리고 인간의 실수와 그 탐욕을 하나님이 이를 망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또 하나님 안에서 그 일들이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어지도록 그것을 활용하실 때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의 탐욕이 잘 되었다는 게 아니라 분명히 죄고 잘못된 것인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한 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 물길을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더의 성품을 여기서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모르드개의 조언을 잘 따르는 것, 그리고 자신의 외모로 왕께 나아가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음을 우리가 분명히 여기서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모르드개의 어떤 용의 주도함, 모르드개가 아주 지혜롭게 에스더를 인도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죠. 불필요하게 페르시아와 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유다인임을 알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라든지, 그리고 왕의 내시가 왕을 암살하는 시도를 모르드개가 발견해서 그것도 에스더를 통해서 왕에게 전달되도록 했다든지, 그리고 자기에게 어떤 포상이 주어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개의치 않고 에스더를 돕고자 하는 마음에서 모든 일을 진행해 나가는 모르드개의 용의 주도함이 결국은 나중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페르시아의 지배하에서 그 수산에 사는 유대인들이 얼마나 지혜롭게 행동했느냐, 그리고 에스더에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직접적으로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없지만 그들의 삶 가운데서 그 중심에 하나님이 있고 하나님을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 이방적 환경 속에서도 그들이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을 여기서 충분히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방인과 같은 그런 이 사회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나갈 때에 우리가 이 모든 요소들을 우리가 분명히 확신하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악을 우리들에게 선한 방향으로 바꾸어 주신다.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믿음의 사람의 조언을 받으면서 에스더처럼 나아가야 한다. 모르드개의 용의 주도함, 지혜롭게 이 모든 일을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그리고 지혜로서 이끌어가서 좋은 결과가 나타나도록 해야 된다. 이런 역할들을 우리가 감당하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된다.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우리들의 삶에 적용하시고 귀한 열매를 맺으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